미량강하고 낙동강이 마주치는 지점입니다. 앞쪽에가 미량강, 저 뒤쪽이 낙동강입니다. 자, 낙동강 철교가 보이죠? 기차가 다니는 철교입니다. 크... 낙동강 구비치는 참 낙동강은 말이 없다. 천지 무인이라 자비도 없고 악마성도 없습니다. 그냥 도도히 흘러갈 뿐. 우리 모두 내 마음 속에 성취와 행복이 있다는 것. 천지 무인이라 하늘과 땅에는 인자함이 없습니다. 그냥 물론 악마성도 없죠.